<laughs> 야, 대박이다, 대박. 이야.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지금 고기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 여러분 이천이십 년 한탄강 청년어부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모든 분들이 다 대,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좋은 고기들 많이 보여드리면서 이 한탄강 기운을 다 보여드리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막 얼음에서 쩌렁쩌렁 소리가 막 나요. 안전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오우, 오우. 이거는 오늘 제 어창입니다. 여기 고기가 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만 뚫어주고 물이 나오게 해보겠습니다. 어창 완성했습니다. 대박 대박. 아, 아, 야, 얼음이 엄청 두껍습니다, 여러분.
자, 이 사는 거는 바로 바로 여기 만들어 놓은 데다가 넣겠습니다. 이야, 다른 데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얼음을 빼자. 으쌰. 올라온다. 어, 내 놓쳤다. 아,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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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여러분, 올라옵니다. 고기. 이야, 자, 아, 역시 역시 이게 바로 한탄강 민물고기입니다. 근데 엄청 큰 고기가 죽어 있어요. 붕어. 아, 아깝습니다. 자, 야, 야, 역시 참마자가 또 역시 여기도 많이 나오네요. 얘는 뭐 잠이나 자라. 작은 붕어도 나도 생각을 하겠습니다. 아, 모래모지도 있고요. 참마자도 있고요. 참마자, 참마자. 이거 바로 그러면 제 한탄강 수족관에 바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여기로. 잠깐. 이야, <laughs> 야, 대박이다, 대박. 이야, 야, 이거 그림이다, 그림. 너무 이쁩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역시 겨울에는 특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얼음 깨지는 소리 너무 많이 나네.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네, 이거. 여러분, 이렇게 고기를 다 잡아봤습니다. 아, 이번 주에 그 너무 날씨가 따뜻해져서 강이 많이 녹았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며칠, 한 이틀 전부터 좀 추워져서 다시 얼기 시작했는데 지금 아직 덜 얼었습니다. 그래서 막 얼음이 막 갈라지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잡아보고요. 오늘 새해인 만큼 새해에 맞는 한번 민물고기로 맛있는 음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네, 여러분, 오늘의 요리는 새해인 만큼 민물고기 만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꺼려하는 이 누치로 한번 고기 만두를 한번 해서 고기 만두국과 고기 찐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만두 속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특별히 저희 어머니랑 같이 만두를 빚어보겠습니다.
민물고기 만두를 빚겠습니다. <laughs> 오늘 원래
어.
신정이니까 만두를 아들이 속을 맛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니, 너무 이거 크네. 만두 피가.
응?
만두 피가 커.
음. 우리
오, 이쁘게 하네.
응.
<laughs> 이거 내 거.
응. 우리 엄마 거.
근데 우리 이거 좀 더 많이 넣어도 되겠다.
응. 네.
그지?
많이 넣어요? 네, 만두 속으로 먹는데 만두 속을 좀 더
만두 왕만두 피잖아. 이거 왕만두 피.
왕만두 그러니까 아, 많이 넣겠습니다.
그 만두 속을 많이 넣어야 돼.
터지지 않도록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넣, 넣어도 될 것 같아.
응, 알았어. 만두를 많이 넣어서 탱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뭐 들어간지 알아? 여기 안에?
민물고기,
민물고기 뭐?
두부,
아니, 민물고기 어떤 거 들어간지 아냐고. 어떤 고기, 어떤 어종인지 아냐고.
어떤 어종?
어.
잡고기.
맞아요, 잡고기. 보다 이쁘네. 오, 잘 만드네.
어, 만두를
엄마 만두 많이 만들어봤어.
만두, 만두 키가 아주.
이쁘게 만들지. 내가 만든 건 어때?
응.
우주선 같아, 우주선. <laughs> 그 고기 만두는 좀 이렇게 안 만들고 또 이렇게 만드는 게 있, 있지 않나?
<laughs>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고기 만두?
응.
길게?
어, 길게.
아, 그럴게. 내가 해볼게. 여기서,
더 크게 만들어야 돼. 더 크게 나게.
응, 많이 넣어가지고, 점이, 점여서, 근데 물을 발라서 점여야 돼.
이렇게?
응.
이뻐 보이지? 맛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점여. 만두 가게는 나는 매운탕 가게 하는 게 낫겠다. 이거보다. 네. 매운탕 가게 하는 게 낫겠어, 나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머니와 같이 민물 고기 만두를 완성했습니다. 이거는 만두국을 할 거고요. 이거는 찐만두를 하려고 그랬는데 튀김 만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자, 이렇게 튀김 만두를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엄마.
네, 맛있겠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난 손으로 들고 먹는 게 낫겠어요.
와,
음, 어, 음, 맛있어.
맛있네.
음, 맛있어요.
속.
음, 아, 고소하다.
그러니까. 근데 민물고기가 좀 많이 나, 많이 들어갔는데
음,
비린내는 안 나네.
음,
신기하게. 워낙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민물 고기로 만두 국 만들어서 끓여 먹으면 지방질도 없이 좋겠다. 살도 안 찌고.
지방? 그래.
응.
건강 음식이야.
응.
건강, 건강식.
건강식.
음.
음, 맛, 맛있어.
만두가 커가지고 하나도 많네.
응. 하나 먹어도 배부르다.
음. 왕만두라서.
응.
왕 민물고기 만두.
끓여야 되겠다.
<laughs> 자, 이번에는 민물고기 만두로 만두국을 지금 바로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만두국을 만들어 가시죠. 자, 이렇게 해서 민물고기 만두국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국물은 진짜 맛있네. 아, 뜨거워가지고.
맛있는 만두 먹습니다.
<laughs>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응.
맛이 어때? 무슨 맛이 나나?
고기 맛.
민물고기 맛?
민물고기 맛. 담백한 맛.
누치 맛?
담백.
<laughs> 누치고기 맛?
응. 무치 같은 생각이 안 나고 그냥 담백한 이런, 이런 맛이 나네. 매운 맛이. 음, 맛있어.
음.
야, 요즘 만두가 있네. 맛있어. 음, 자주자주 해줘.
일월 일일만 해줄게. 일월 일일마다. 일월 일일마다 만, 우리 여기, 여기 어부의 집은 일월 일일마다 민물고기 만두국을 먹습니다. 근데 너무 뜨겁다. 근데 엄청 담백하네.
응, 담백하네. 아, 건강식 먹는 것 같아.
음.
어, 맛있다. 음, 이런 맛 처음이야? 이런 맛이 처음이야. 맛있다.
<laughs>
음, 음.
이런 맛 처음이야?
맛있어. 맛있어.
<laughs> 당연히 처음이지. 민물고기 <laughs> 넣어서 먹는 사람이 어딨어.
어, 맞아.
<laughs> 만두를.
맞아.
엄마는 맛있다를 한 열 번 넘게 했는데 이제 만두 하나 먹었네.
어. <laughs> 아유, 만두, 만두가 워낙 커가지고 주먹만 해서 다 못 들어가.
<laughs> 아니, 아니 무슨 만두 하나 먹었는데.
<laughs> 너무 커서.
<laughs>
<laughs> 워낙 커가지고 한꺼번에 다 못 들어가요. 왕만두가 돼갖고. 음, 음,
아니 만두 하나 먹었는데 맛있다를 몇 번을, 이런 맛 처음이야. 무슨 뭐. <laughs> 난 만두 한 열 개 먹은 줄 알았네.
음, 음.
<laughs>
진짜 먹어봐. 맛있어. 음,
만두 먹기 전에 또 맛있다. 또 먹, 한 번 씹고 또 맛있다.
음.
또 한 세 번 씹으면 이제 이런 맛 처음이야. <laughs>
김, 김치 생각도 안 나.
아, 먹어, 먹어.
아니, 김치, 백김치.
김치 생각 안 나면서 왜 김치 먹어?
아니, 먹어볼래. 항암배추.
<laughs>
네.
깨야 자랑해, 깨야 자랑. 항암배추.
항암배추 좋은 거야.
맛있네. 자, 여러분 이렇게 민물고기로 튀김 만두와 미-, 만두국을 해 먹어봤습니다. 아, 근데 정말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가지고 놀랬습니다. 제일 놀란 사람은 저희 엄마가 <laughs> 제일 놀라신 것 같은데요. 좀 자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도 한탄강 청년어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도 한, 한마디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